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창원 미니전시장의 재현기.
김시현.
최한창 매니저입니다.
네, 이제 팔월도 다 갔고 구월 프로모션이 새로 나와가지고 이제 그것 좀 설명드리려고 영상을 키게 됐죠.
네, 제가 생각했을 때는 팔월에도 굉장히 역대급으로 좋은 프로모션이 들어갔다고 생각이 드는데 지금 이렇게 딱 보니까 구월이 더 좋습니다.
구월이 더 좋다고요?
어,
네, 구월이 더 훨씬 더 좋습니다. 사실 저도 이 구월 프로모션을 딱 받아보니까 이거 다시 한번 지점장님께 확인을 받아봐야 돼요. 이게 맞는지.
그러면 이제 팔월 구매하신 분들은
그러면 저희가 구월 프로모션, 프로모션에는 어떤 게 있는지 처음부터 하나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에는 저번 달이랑 마찬가지로 초저금리 프로모션이 들어가는데요. 컨트리맨 페이버드 등급의 차량이 이제 일 점 구이 퍼센트, 오십 퍼센트 선납에 삼십육 개월 하셨을 때 이제 일 점 구이 퍼센트 들어가게 됐습니다.
오,
그리고 쓰리도어 차량 이제 페이버드 등급, 이것도 이제 일 점 구사 퍼센트 동일하게 삼십육 개월에 오십 퍼센트 선납 시 또 이렇게 또 프로모션이 이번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선납금을 여기서 오십 퍼센트 더 많이 넣었을 경우에, 오십 퍼센트보다 더 넣었을 경우에 또 무이자까지도 가능하다는 점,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이자가 된다고 합니까?
네,
무이자가 가능한 거 맞나요?
무이자 가능합니다. 네, 네, 가능합니다.
가능해요? 네. 사실 할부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금리. 그러니까 이자에 대해서 좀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지금은 무이자로 들어가기 때문에 기존에 현금으로 구매를 생각해 주셨던 분들도 이번에 무이자니까 할부를 좀 생각해 보셔도 좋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이번에 할부를 안 쓰시면은 어떻게 보면 손해죠. 네.
그죠? 네. 할부를 안 쓰시면 좀 손해다.
또 할부 하시면은 또 구매 다양한 또 저희가 혜택들을 드리니까, 네, 또 할부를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많이 들어가고 있죠.
네, 지금 이렇게 초저금리 프로모션 설명드렸는데 이게 선납금 오십 퍼센트 기준입니다. 그래서 할부는 쓰고 싶은데 선납금 오십 퍼센트까지 내기에는 좀 부담스럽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럼 제가 또 다른 저금리 프로모션, 그리고 저금리 프로모션 뿐만 아니라 지원금이 나오는 프로모션이 있는데 지원금 프로모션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했던 것처럼 선납금 오십 퍼센트가 아니라 이번에는 사십 퍼센트입니다. 적용되는 모델은 초저금리 프로모션이랑 동일합니다. 신형 컨트리맨 페이버드, 그 다음에 신형 쓰리도어 페이버드 모델인데 요거는 이제 선납금 삼십 퍼센트에 삼십육 개월 기준으로 오 점 구구부터 칠 점 구구까지 이렇게 다양한 금리가 또 선택이 가능하십니다. 네, 그래서 선납금 삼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요거는 기존의 초저금리 프로모션보다는 부담이 조금 줄어들고요. 네, 그 다음에 초저금리 프로모션뿐만 아니라 또 이렇게 저금리 프로모션까지 선택지를 많이 넓히면서 고객분들께서 조금 더 많은 분들이 미니를 찾아주실 수 있게 하는 그런 또 기회가 이번 구월 프로모션에 다 적용이 된 것 같습니다.
프로모션이 전체적으로 금리가 굉장히 낮네요.
맞아요. 지금 시중금리가 제가 알기로는 좀 육 퍼센트, 팔 퍼센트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하는 걸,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저희는 시작이 뭐 일 퍼센트, 오 퍼센트 이렇게 적용되다 보니까 저는 지금 구월 달에 미니를 사지 않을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저도 차량을 이제 신차로 구매를 했었는데 저도 지금 금리가 이제 팔에서 구 퍼센트 금리로 받고
네. 아, <laughs>
많이 높으시네요.
있는데, <laughs>
어, 그러면 이번 달에 미니를 좀 무이자로 한번 사보시는 건 어떠신지 <laughs>
어, 이거는 진짜 심각하게 좀 고민을.
고민을 좀 하실 건가요?
네, 해보려.
적용되는 모델은 똑같습니다. 신형 컨트리맨 페이버드, 그 다음에 신형 쓰리도어 페이버드 모델에 한해서 월 납입금에서 최대 백이십만 원이 지원됩니다.
백이십만 원.
네, 육 개월 동안 백이십만 원이 지원이 됩니다. 그럼 한 달에 얼마죠?
이십만 원이죠?
이십만 원.
한 달에 이십만 원씩 육 개월 동안 나날이 지원이 되기 때문에 사실 월 납입금에서 이십만 원이 빠진다는 거는 알잖아요. 얼마나 큰 의미가 있냐.
그렇죠.
얼마나 부담이 줄어들어요.
엄청 줄어들죠.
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할부를 좀 오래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금리 프로모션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좀 중도 상환을 고려하고 계시는 분들은 월 납입금 지원 프로모션도 좀 고려를 해보시면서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 저희가 고객님들의 상황에 맞게 언제든지 컨설팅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뭐 프로모션 여기서 끝인가요?
아니죠. 이제 로열티 혜택이랑 또 다양한 프로모션 적용되어 있죠.
네, 맞습니다.
기존에 미니나 비엠더블유 계열 차량 운행 중이신 고객님들에게 다시 찾아주셔서 감사하다는 뜻으로 드린 혜택인 로열티 혜택에 대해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차량 재구매 할인 혜택입니다. 신형 쓰리도어 페이버드 차량 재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백만 원 추가적으로 할인해드리고 있습니다.
백만 원이요?
그렇습니다.
백만 원까지 할인이 들어가나요? 로열티 하면?
참고로 이제 이 차가 나온 지 세 달도 안 됐습니다.
세 달도 안 나온 차가 백만 원?
네.
괜찮네요, 이거.
그리고 이제 쓰리도어뿐만이 아니라 신형 컨트리맨 페이버드 차량도 이백오십만 원 할인. 그리고 이제 고성능 모델이죠. 제이씨더블유 컨트리맨은 삼백만 원까지 재구매 혜택으로 할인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니, 삼백만 원.
삼백만 원이요.
이건 진짜 삼백만 원 좀 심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어, 이거 기존에 미니나 비엠더블유 타시는 분들한테 너무 좋은 혜택 아닌가요?
네, 이거 회사 이거 삼백만 원 지원해주면 어떡합니까, 지금.
네.
재정 문제 없습니까?
그거 잘 모르겠네요. 이제 추가적인 로열티 혜택으로는 이제 미니 예쁘게 신차 출고하셨는데 뭐 이제 스톤 칩이라든지 문코 아니면 이제 연석에 타이어 같은 거 긁고 그러면 이제 진짜 마음 아프거든요.
마음 너무 아픈데요, 벌써.
네, 그래가지고 이제 로열티 고객님들한테 일 년 동안 무료로 body care 서비스랑 타이어 보험 무료로 제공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뭐 이런 body care나 휠 타이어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적용되어 있지 않으면 보험을 이용해서 그 부분을 좀 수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보험료가 높이는 걸 방지할 수도 있고요.
네, 이제 따로
그 다음에 사실 저희 서비스 센터로 직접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편하죠.
저도 운전 경력이 좀 되는데 운전을 잘한다 생각하고 근데도 이렇게 잔잔하게 네, 기스가 좀 생기더라고요.
기스가 좀 생기나요?
지금도 차량이 생겼는데 저거 아, 마음이
어쩔 수 없는 부분입니다.
한번 성찰도 해보시고.
아프.
<laughs> 근데 그런 지금까지 저희가 좀 신형 위주로 설명을 드렸는데 저희가 기존에도 좀 인기가 많은 차량이 있습니다. 뚜껑이 열리는 차량이죠.
컨버터블 차량이죠.
컨버터블 차량이죠. 컨버터블 차량에도 저희가 똑같이 저금리 프로모션, 그 다음에 지원금 프로모션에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컨버터블 클래식 트림에 한해서 저희가 선납금 삼십 퍼센트에 삼십육 개월 기준으로 사 점 구구에서 저희가 육 점 구구까지 또 이렇게 낮은 금리로 또 여-, 고객 여러분들에게 출고를 해드릴 수 있으니까 이것도 굉장히 좋은 부분인 것 같고요. 클래식 모델에 한정해서 백사십만 원이 지원이 됩니다.
네, 추가적으로 또 백사십만 원 할인이 지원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사실 뭐 할부 쓰실 분들, 현금으로 구매하실 분들 딱 맞춰서 프로모션이 잘 나왔죠.
음,
아.
저번 달에 제가 저희 누나한테 클래식 차량을 판매를 했는데,
네. 판매, 판매한 거 맞나요? 강매, 판매한 거 맞나요?
아유, 아유, 판매했습니다.
네.
판매를 했는데, 지금 혜택이 더 좋게 나오면은 제 누나한테 이거, <laughs> 큰일 났네, 이거.
네, 따로 사과하시고, 네. 네, 그 다음에 저희가 또 추가적으로 설명드릴 프로모션은 차량 가격에서뿐만 아니라 보험을 들어야 돼요. 네, 보험을 들어야 되는데 이 보험료 지원 프로모션도 있습니다.
와.
그쵸, 현창 매니저님?
맞습니다. 예, 이번에 자동차 보험도 이제 지원이 되는데요. 이번에 이제 컨트리맨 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 비엠더블유 파이낸셜 이용해 주셨을 때 예, 최대 백만 원 지원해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쓰리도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클래식 트림 한해서 또 백만 원 보험료가 또 지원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프로모션이 딱 하나 있습니다. 저는 이게 가장 개인적으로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비행기 타고 여행 좀 자주 가시나요?
저는 공항 진짜 자주 가요.
이제 이런 시온 매니저처럼 공항 좀 자주 가시고 여행 자주 가시는 분들에게 정말 알맞는 에어포트 서비스에 대해 마지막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부산 아니면 이제 인천공항 사용하실 때 이제 차량 지원을 통해 이동 가능하시고 사박 오일 동안 무료 주차에 소모품 점검, 그리고 소모품 교체, 세차, 그리고 이제 실외 세차뿐만이 아니라 실내 세차까지 서비스에 네, 실내까지 다 해주고 있습니다.
어, 실내도 해주고. 어,
이러한 서비스를 지원해드리고 있는 에어포트 서비스까지 저희 구월 프로모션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실 저는 이 무료 주차가 메리트가 가장 큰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이제 여행 갔다 왔는데 주차비 솔직히 좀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그래서 한 칠, 팔만 원 나오나요?
좀 더 길면 그 이상도 나올 때도 있으니까
네, 그래서 이런 혜택들이 저는 구월에 정말 좋게 잘 적용되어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팔월 프로모션에서 좋았던 부분들은 그대로 가져오고, 그 다음에 조금 부족했다고 생각하는 부분들은 빈 곳을 틈틈이 채워서 더 좋은 프로모션으로 구월 달에 이번에 출시가 됐기 때문에 구월 달에 미니 차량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 창원 미니 전시장에 전화를 주시면 고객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춰서 차량을 가장 합리적으로 구매할 수 있게 저희가 언제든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언제든지요?
언제든지
새벽에 전화해서 받으시나요?
가능합니다.
<laughs> 그럼 뭐
<laughs> 네, 저희 또 창원 미니 유튜브를 통해서도 많은 문의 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창원 미니 전시장의 김시온
차량기
최현창 매니저였습니다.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